열정적인 남자입니다.
네. 땅볼 투수키 넘겼고 2루수 잡아서 뒤로 뛰면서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좋은 수비 보여주는 김상수.
아, 정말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예.
여기
중요한 1구 잡아당긴 타구 2루수 몸을 잡았어요. 1루에 아웃! 아웃입니다.
정말 좋은
플레이입니다.
김상수의 슈퍼급 수비가 나오면서 이번 이닝
73개 공을 뿌리고 있는 패트릭 74번째 공 공략해냅니다. 그러나 유격수 정면 넘어지면서 버스아웃을 시켰습니다. 이루수 김상수.
아주 동물적인 감각으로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본인도 깜짝 놀랄만한 지금 타구를 잡아내면서 이닝을 마감지었습니다. 잔루
2일 이후에 첫 출전하고 있는 김강민. 높은 공 따라갔는데 투수키 넘겼습니다. 유격수 김상수 잡아서 글러브로 넘겨줍니다. 아웃입니다.
뭐 진기 명기 많이 나오네요. 뭐 김상수 선수의 지금 글러브 핸들링도 상당히 좋았어요.
깊은 타구 김상수 점프 1루 원바운스 잡아냈습니다. 좋은 수비 또 한 번 보여주는 김상수입니다.
선수가 또 박용택 선수.
자, 주자가 뛰었습니다. 중견수 깡충되면서 김상수가 잡아냅니다. 태그까지. 삼성 라이온즈 오늘 수비가.
네, 삼성은 원래 수비가 좋은 팀이고 그러니까 LG 쪽에서 좋은 타구들이 저렇게 호수비에 어제 오늘
그러네요. 네.
로메로 선수의 타석입니다. 풀 카운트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다이빙 멈춰옵니다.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대단한 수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절반을 1, 2회 했는데요. 뱃 부러졌고 2루 포스아웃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지금 뭐 김상수 재치가 뛰어나네요.
김상수의 재치네요. 예.
역시 아시안 게임 갈 만한 그런 수비예요.
예.
잡아당긴 타구 김상수 점프캐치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아, 지금은 김상수 선수 정말 좋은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다리가 빠르게가
좀 간혹 나왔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공격에서 실마리가 풀리면서 말 그대로 김상수 선수 다음 플레이가 지금 나왔어요.
김상수가 정말 잘 잡고 선행주자를 점프하면서 잡아냅니다.
투수가 빠져나갔습니다. 유격수 받치고 있고 2루 던져. 그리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앞선 주자를 잡아내고 있는 김상수.
비록 글러브에서 바로 빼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해줍니다. 바로 이런 장면들이 김상수의 가치입니다.
네. 박병호 선수가 시즌 초반에
예. 끌어당긴 타구 이번엔 점프하면서 김상수가 잡아냅니다. 오늘 많은 수비에 도움받고 있는 김대우 선발 투수.
예. 끌어당기면서 라인 드라이브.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김상수가 날아오르면서 타구를 낚아챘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박찬호 타자가 하나 앞서갑니다. 그리고 4구 밀어냅니다. 타구는 2루수 김상수 막아놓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흔들리는 원태인을 김상수가 구해냈습니다. 잔루는 만루입니다.
방망이를 쥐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1, 2루 간파이. 아, 2루수 잡아서 1루 김상수. 야, 이건 뭐 수비라기보다는 묘기에 가까운데요.
아, 정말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아, 김상수의 멋진 수비 이닝 마무리.
이게 커터인지 슬라이더인지 약간 좀 애매할 때가 사실은 있어요.
그렇죠.
예.
지금 공도 마찬가지인데요.
유격수 2루 잡았습니다. 김상수가 잡았습니다. 와, 이 타구를 김상수가 잡아내는군요. 라이브러리도 지금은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맞는 순간은 사실은 이렇게 무조건 넘어가겠다고 봤는데.
그렇죠.
이야. <laughs> 네. 대단한 수비입니다. 예.
아, 엄청난 아웃카운트였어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 막았어요. 2루 그리고 1루 던지지 못하면서 이제는 한 점 차. 일단 김상수가 다이빙 캐치를 하면서 1루주자를 2루에서 잡아냅니다.
자책점 지난 37과 3분의 1이닝 동안 보여왔습니다. 선두타자 라모스인데 1, 2간 깊은 코스 끌어냈고 김상수 환상적인 수비입니다.
아, 이 수비는 어쩌면 오늘 경기 결정적일 수도 있겠는데요.
예.
5구 변화구를 밀어냅니다. 다이빙 캐치! 몸을 던지고 있는 김상수. 허윤동을 지켜냅니다.
김상수 선수가 공격에서 수비에서 굉장한
2루수 잘 잡아서 1루까지 멋진 플레이.
아, 지금 잘했죠.
통구까지 김상수 선수가 아름다운 수비를 펼칩니다.
네. 결코 쉽지 않은 그런 타구거든요.
예.
다이빙하지 않고.